안녕하세요. 셀리 선생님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writing 교재는 Writing Garden이에요. 이 교재를 먼저 추천드리는 이유는 엄마표로 가르치시기에 가장 잘 나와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 책도 궁금하시지만 이 책의 일, 이, 삼 권의 수준이 궁금하실 거예요. 일 권은 지금 확대를 해보시면 열 개 정도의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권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문장이 eleven sentences고요. 이거는 ten sentences예요. 그런데 이제 두 문장의 차이가 일 권의 차이는 문장이 짧은 편이고 가장 긴 문장도 I think I am a great kid because everybody loves me. 이렇게 I think I am because 같은 simple sentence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권 같은 경우는 It was the most marvelous birthday because so many wonderful things happened to me. 문장도 길어졌지만 어휘 측면에서가 조금 달라요. 그러면 이 삼 권의 문장은 어떤 정도의 레벨인지 보여드릴게요. 삼 권도 twelve sentences로 되어 있어요. 이 권이랑은 조금 수준이 비슷하지만 약간 높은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삼 권도 문장을 읽어드릴게요. It was the first time I spent the whole day with just my dad, and I will remember that day forever. 문장이 조금 더 길어요. 우리 친구들이 writing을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short sentences를 쓴다는 거예요. short. 아이의 어휘력과 reading 레벨은 이렇게 높은데 writing 레벨의 어휘는 정말 basic 단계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거를 향상시키려면 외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아이가 단어를 몰라서 못 쓰는 게 아니라 그걸 문장 내에서 쓸 수 있는 힘이 아직 없는 거거든요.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이 조금은 그 토픽에 관련된 word가 다른 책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 십 쪽을 보시면 십 쪽은 이거는 일 권이기 때문에 문장 sentence보다는 이제 조금은 어, 단어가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렇지만 어, 그 단어들이 간단하면서도 쓰면 좋은 단어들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일 권은 요 정도 길이에요. 요 정도 길이. Writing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우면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의 문장이 한 줄을 넘지 않는 simple sentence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아이가 아직은 이렇게 simple sentence를 만들기 힘들다. 그러면 이 책 일 권으로 시작하시면 되고요. 칠 세 일 년 차나 아니면 칠 세 이 년 차 학생 정도의 writing 기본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권 같은 경우는 칠 세 이 년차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칠 세 이 년차나 칠 세 삼 년차. 그러면 첫 번째 유닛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My best birthday ever 해서 my birthday에 대해서 쓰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때 쓸 수 있는 예가 잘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큰 장점이 이 이 권부터는 여기에 sentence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조금 어, 내가 하고 싶은 sentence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어, 이 정도까지는 쓸 수 있거든요. I had a delicious dinner with my family on my birthday. 이 정도까지는 쓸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쓰는 학생에서 한 단계 높이 나가려면요. We went to a restaurant and had the best steak and yummy salad. Steak is my favorite food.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줄 수 있는 예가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예문들이 엄선해서 많이 나와 있어서 제가 많이 엄마표로 추천을 드리고요. 삼 권이 이 권이랑은 조금 비슷한데 표현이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일 권의 My birthday 같은 경우는 My family와 보냈던 birthday, 어, friends와 보냈던 birthday, 그 다음에 어, present에 관련된 어, birthday가 나와 있어서 이렇게 조금 문장이 간략하게 어, sample sentence가 나와 있고요. 삼 권 같은 경우는 sample sentence가 조금 더 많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디테일을 쓸 수 있는 문장들도 더욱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이걸 다 외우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읽으면서 너가 너의 writing을 쓸 수 있는 표현을, 너가 writing에 쓰고 싶은 표현을 어, 형광펜으로 칠하고 외워보라고 해요. 엄마표로 하기에 최고로 좋은 교재는 Writing Garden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가 수준이 영어 유치원 일 년차, 어, writing을 처음 시작, writing을 하기 시작한다 하면 일 권부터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 우리 아이는 그래도 basic writing은 할 수 있어요. 열 문장 정도는 잘 쓰는데 그 안에서 디테일을 더 이상 못 써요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Writing Garden 어, 이 권이랑 Writing Garden 삼 권 이 두 권을 같이 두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주제를 제가 추천해 드리자면요. My favorite이나 My best 주제가 조금 writing 테스트에서는 많이 나와요. 이 권 같은 경우는 어, 유닛 원의 My best birthday, 유닛 투 My favorite food, 유닛 파이브의 My Lovable Pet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주제예요. What is your favorite animal? 로 할 수도 있고요. If you are able to have one pet, which pet would you like to have? 라는 주제도 자주 나오는 주제예요. 그리고 유닛 식스에 My Best Vacation이 나오거든요. My Best Vacation 같은 경우는 My Best Trip 이라는 주제랑 연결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삼 권 같은 경우에서는요. 유닛 투의 Money Tree가 이제 여기서는 Money Tree로 하지만 어, If you have a million dollars 라는 주제나 If you become wealthy, what would you like to do? 라는 토픽으로 연결지어서 쓸 수 있는 거고요. 유닛 쓰리에도 The Best Vacation Ever 해서 어, 이 권에 있는 My Best Vacation이랑 비슷해요. 왜냐하면 vacation 같은 경우는 family trip이랑 연결을 해서 조금 speaking에도 많이 쓰이고 writing에도 많이 쓰이는 주제여가지고 여기서도 두 번 다룬 것 같고요. Book 쓰리의 유닛 포의 Three Wishes라는 것은 어, 약간 어, If you become wealthy, If you become a millionaire 라는 주제랑 연결될 수가 있어요. 세 가지 소원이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을 때도 할 수 있는 게 Three Wishes고요. 그리고 어, 그냥 너의 삶에 있어서 세 가지 소원이 있다면 무엇이냐 했을 때도 어, 쓸 수 있어서 유닛 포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주제고요. 유닛 식스의 Places I Wanna Visit 또 굉장히 좋은 주제예요. If you get a chance to go anywhere, where would you like to go? 라는 주제로도 종종 나오고요. 가장 조금 writing topic으로 많이 나왔던 주제는 이 권에는 유닛 원, 투, 파이브, 식스 다 공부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네 개를 공부해 주시고요. 삼 권에는 유닛 투, 쓰리, 포, 식스 어, 정도로 해서 이 권의 유닛 네 개, 삼 권의 유닛 네 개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writing test를 볼 때 많이 나오는 writing 주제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소개해드릴 writing 교재가 한 여덟 가지 정도가 되거든요. 그 중에 오늘은 Writing Garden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교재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